탱고 애호가 여러분, 우리는 중대한 순간에 서 있습니다. 우리의 글로벌 커뮤니티가 어떻게 연결되고 성장하며 번영할지를 재정의할 순간입니다. 제 이름은 셋이고 여러분에게 Mundo Tango를 소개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이 플랫폼은 오늘날의 댄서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세대를 위해 탱고의 미래를 보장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이것은 프로필, 뉴스 feed, 이벤트 등을 갖춘 소셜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험한 것과 비슷하지만 목적이 있습니다. Mundo Tango는 단순한 램프 이상입니다. 그것은 하나의 운동입니다. 우리의 비전은 간단하지만 강력합니다. 탱고 세계가 함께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여 댄서, 주최자, 교사 및 창작자로서 우리의 필요에 맞게 특별히 조정된 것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당신은 밀롱가에 있습니다. 방 건너편에서 누군가를 보는데 익숙한 얼굴이지만 그들의 이름이 생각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들을 이벤트에서 봤다는 것을 압니다. 예를 들어 파리에서, 그리고 그들이 부산 출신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Mundo Tango는 그 간극을 메우는 데 도움을 주어 과거의 인연을 기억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발전시키는 것을 쉽게 만듭니다. 이는 순간적인 만남을 지속적인 우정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우리는 탱고를 위한 생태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탱고 커뮤니티가 탱고 커뮤니티를 위해 만든 플랫폼입니다. 하지만 Mundo Tango는 단순히 연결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 예술 형식에 시간과 재능을 바치는 전문가, 장인 및 자원봉사자들을 위한 재정적, 창의적, 개인적 기회를 창출하는 것입니다. 우리 치려 많은 이들에게 탱고는 단순한 취미 이상입니다. 그것은 파트타임이든 풀타임이든 생계입니다. 그래서 Mundo Tango는 이러한 기여자들을 지원하는 수익 모델로 설계되었습니다. 교사들은 자신의 수업을 공유하고 팔로워를 만들며 플랫폼에서 직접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공연자들은 비디오에서 인정을 받아 그들이 적절히 크레딧을 받고 더 넓은 커뮤니티에 보이도록 합니다. 장인과 창작자, 탱고 의류, 신발, 보석 및 예술의 디자이너들은 자신의 작품을 커뮤니티에 직접 전시하고 판매할 수 있습니다. 완벽한 맞춤 신발 한 켤레, 수제 드레스, 춤에서 영감을 받은 예술 작품 또는 맞춤 보석이든 Mundo Tango는 창의성과 열정이 진정으로 그것을 감상하는 사람들에게 닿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벤트 주최자는 자신의 이벤트를 홍보하고 참가자를 유치하며 독특한 제공사항을 기념할 수 있는 도구를 갖추고 있습니다. Mundo Tango의 모든 기능은 커뮤니티에 환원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탱고를 지속시키는 모든 커뮤니티 구성원을 지원함으로써 탱고에 자신의 삶을 바치는 사람들이 단순히 생존하는 것이 아니라 번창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이 플랫폼은 단순한 소셜 미디어 사이트가 아닙니다. 탱고 세계를 위해 만들어진 커뮤니티 중심의 공간입니다. 일반적인 플랫폼과 달리 Mundo Tango는 우리의 예술 형식의 가치, 전통 및 필요를 반영합니다. 우리의 스승과 위대한 선생님을 존경함으로써 우리의 문화를 보존할 수 있는 곳입니다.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서로 재정적, 정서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곳입니다. 더 강한 미래를 구축하면서 우리의 공동의 열정을 기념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것은 나의 비전이 아니라 우리의 비전입니다. 플랫폼은 나만큼이나 당신의 것이며 당신의 의견이 그 발전을 형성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변화를 가져오는 무언가의 일원이 될 준비가 되셨나요? 우리의 예술을 기념하고 커뮤니티를 지원하며 탱고의 유산을 보장하는 플랫폼을 구축할 준비가 되셨나요? 우리는 모든 무용가, 교사, 조직자, 창작자 및 열정객에 혜택을 줄 특별한 무언가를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당신 없이는 할 수 없습니다. 당신의 지원, 당신의 아이디어, 당신의 믿음, 이 Mundo Tango를 현실로 만들 것입니다. 우리 커뮤니티를 하나로 모으고 탱고를 삶의 일로 삼는 이들을 지원하며 우리가 사랑하는 예술 형식이 계속 번창할 수 있도록 하는 플랫폼을 만들어 봅시다. 이곳이 Mundo Tango입니다. 손끝에서 만나는 탱고의 세계, 탱고에 의해, 탱고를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함께 우리 커뮤니티의 미래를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